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몸과 치유의 힐링을 도와줄 수 있는 타로 여사제입니다. 2025년도에 우리 소울님들께 금전운에 대해서 이어볼 텐데요. 자, 내가 성취하고 싶은 어떤 목표가 있다면 그 시기가 언제이고 또 어떤 방법으로 운이 풀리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앞에 나와 있는 크리스탈의 색상으로 선택해 주셔도 좋고요. 숫자의 번호도 함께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흰색, 2번은 노란색, 3번은 보라색, 4번은 하늘색입니다. 네. 자, 지금부터 1번은 흰색, 2번은 노란색, 3번은 보라색, 4번은 하늘색입니다. 자, 내가 끌림이 있는 숫자 번호나 색상으로 인해서 네, 한번 선택해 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잠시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선택해 주신 하얀 크리스탈을 선택해 주신 소울님들, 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Secret Answer 타로 덱에서 중심이 되는 레드 카드, 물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즉 물방울은 우리가 시간이 흐르면 물방울은 즉시 변화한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손바닥이 위로 올라오는 카드의 모습을 보면 행동하세요. 즉시 신중하게 판단하고 행동에 옮길수록 좋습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껏 막힘이 있었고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없었다면 이제는 결정을 내리고 판단할 때라고 조언하고 있어요. 자, 기사에 이어서 기사의 나무 카드를 보면요. 우리가 Knight of Wands, 네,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는데요. 나무도 불의 에너지를 나타내므로 불에 불이 더해진 격이기에 단기간의 실행력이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면 성수기와 비수기의 흐름으로 집중할 때와 준비할 시기가 있듯이 성수기의 시점에서는 최대한 바짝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시기가 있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혹은 투자를 하셨던 분이 있으실까요? 장기보다는 이때는 단기 투자가 좋은 흐름이 있다라고 봅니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단기간에 성취해야 할 일들의 중요성을 의미하는데요. 여왕의 나무 카드는 해야 할 일들을 우선순위를 분배해서 최대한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선택과 집중의 시기가 중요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5년도에는요, 그동안 막힘이 있었던 분들이 지지부진하게 결정이 나지 않았던 부분들이 이제 행동력으로 연결이 되면서 금전의 운이 점차 열릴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1개월에서 3개월 차, 6개월 차 금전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알아보겠는데요. 1개월 안으로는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화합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면서 3개월부터 점차 운이 열리는 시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9개의 나무 카드는 내가 절대 힘들고 버겁고 지치지만 놓지 않는 걸 의미하고 있어요. 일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건, 즉 우리가 금전으로도 연결이 되는 흐름이 있고 일을 열심히 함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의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6개월 차에는 해외나 이동수, 또 오히려 멀리 바다를 바라본다는 승진수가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1번을 골라주시는, 선택해주시는 우리 소울님들께서는 1개월 차에는 화합이 잘 되고 사람들과의 마음을 중요시하게 여기면서 3개월 차부터 일이 점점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이동수가 있는 분들, 해외로 진출하시는 분들, 네, 그럼으로 인해서 일이 많아지고 금전의 이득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부자의 조언 카드로 조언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refusal, 거절하세요. 살다 보면 우리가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때는 우리가 즉시 표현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깐의 불편함을 넘기면 오히려 더 끈끈하고 오랜 관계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때로는 거절하는 용기가 소중한 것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네. 자, 주역의 카드 한번 이어서 볼게요. 천산돈, 물러남의 카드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오히려 너무 성급하게 움직이시는 것보다도 조용히 물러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최선입니다. 25년도에 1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께서는 성급한 마음보다도 조금은 진중하고 신중하게 내게 오는 기회를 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에 잘 잡으셔서 최대 단기간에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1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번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4번 칼카드의 모습을 보면요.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떤 소식이 있으셨을까요? 그동안 열심히 하던 과거를 뒤로하고 나만의 재충전을 시간을 가지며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나 성취하고자 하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시간을 갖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명의 수레바퀴는 메이저 카드로 이제 그 운이 바뀌고 있다라고 암시하고 있는데요. 자, fortune은 운명을 의미하지만 또는 행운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금전운에서는 굉장히 좋은 의미로 행운의 의미는 생각하지 못했던 금전이 들어오거나 복권이 당첨되는 등 행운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단계 더 발전하는 의미로 우리가 승진의 결과를 기다렸던 분들, 취업을 기다렸던 분들도 소식이 이거는 돌고 돌고 돌아 나한테 다시 들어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이로 인해서 내가 앞으로 1개월 차, 3개월 차, 6개월 차에 어떤 흐름이 있고 언제 기회가 들어오는지 한번 흐름을 이어볼 텐데요. 자, 1개월 차 흐름에서는 기사의 컵 카드로 백마탄 왕자님 카드가 이제 들어왔어요. 자, 1개월 차에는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린다. 네, 이거는 나에게 회사나 어떤 연인이 될 수도 있고요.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귀인이나 인연으로부터 나에게 좋은 제안이 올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1개월 차 때부터는 우리 2번을 선택해 주신 소울님들한테는 기회가 점점 올 것 같고요. 컵은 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건 좋은 제안과 기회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당장은 내가 금전운이 사실 지금 좋지 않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 1개월부터 3개월째까지는 아직은 이제 움직여야 되는 시기고, 내가 메이저 카드 8번 카드의 의미는 인내 카드입니다. 자, 인내 카드는 지금 당장은 좀 머나먼 긴 터널을 내가 겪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미래를 바라볼 수 없어서 마음이 좀 힘든 수는 있지만 이 카드는 길게 바라보며 인내하고 성장하세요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인내 카드는 성장을 위한 시간이고 이 과정을 공부하고 분석하는 시간을 가짐으로 인해서 제대로 내가 계획을 세운다면 힘카드의 키워드처럼 힘이 강한 금전운을 갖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제 새로운 기회의 문이 1개월 차 열리면서 그 제안의 기회를 받아, 자, 3개월 차에는 내가 조금 더 공부하고 노력을 함으로 인해서 6개월 차에 8번 나무는 이제 많은 일들과 이동수와 행동력, 나무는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영역이 넓어지고 금전으로도 이제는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때부터는 소울님께 많은 기회와 제안이 6개월 차부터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 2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께 부자의 그림 카드로 조언점을 한번 이어봤는데요. 자, Knight of Wands, 나무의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기사 카드는 보다시피 열정이 있어요. 도전을 즐길 줄 아는 자, 정해진 목표를 향해 달성해낼 수 있는 이제 단계이다.
내가 무모하지만 도전을 좀 즐길 수 있고 기대 이상의 나는 성과를 내기도 한다. 진취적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네. 자, 주역의 메시지는 어떻게 나왔나요? 지풍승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승진의 카드입니다. 차근차근 준비하시고 이제 내가 힘껏 날아오를 준비를 하세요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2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께서는 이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때 자신감 있게 행동하시고 열정을 다해주신다면 앞으로 좋은 일들이 들어오고 일이 곧 금전운을 열 수 있는 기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께도 앞으로 행복한 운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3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보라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께서는 자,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 소년의 나무 카드는 Page of Wands, 호기심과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아직은 소년의 단계로 아직은 미숙하고 시작의 단계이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열정과 의지가 있으며 새로운 환경이라는 에너지 때문에 해외나 외국, 이동수라는 의미가 담고 있습니다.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일을 시작할 수가 있고 어떤 프로젝트를 시행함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 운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로 인해 10번 컵 카드는 가족의 지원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등 나를 서포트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지인이나 귀인복이 있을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내가 그동안 좀 낙심하고 좀 회의감이 들었고 만족스럽지 않았던 그런 금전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의 도전을 통해 불안정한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점차 자리를 잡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언제 안정적이고 긍정적으로 좋아지는지 흐름을 한번 이어볼게요. 자, 1개월 차, 3개월 차, 6개월 차인데요. 1개월 차에는 메이저 카드인 더 6번 Lovers 카드로 남녀의 만남이 또 좋은 합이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동안 금전적으로 결핍이 있었던 부분들이 이제 곧 채워진다는 합이라는 뜻이, 합이 잘 맞는 파트너를 만나 금전운이 트이게 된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계약이 체결되면서 금전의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사람을 굉장히 중요시해야 되고 사람과 사람의 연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인관계의 소통이 매우 중요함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 그로 인해서 3번을 선택해 주신 소울님께서는 1개월 차에 합이 잘 맞는 인연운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운이 열리는 시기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3개월 차에는 자, 거꾸로 매달린 더 행맨 카드가 있어요.
거꾸로 매달린 사람은 사실 이건 지금 고정이 돼 있다. 금전 흐름이 막힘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때는 금전의 흐름을 버는 것보다는 내가 들어오는 돈을 모아야 되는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만약 새로운 일을 맡게 되거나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예상외로 적게 들어오거나 보상이 들어오는 시기가 미뤄질 수 있는데요. 이때 6개월 차에 칼의 기사 카드는 이제 막혔던 흐름이 점차 풀리게 되고 일의 속도 진행이 빠르게 체결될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때는 못 받았던 금전의 속도가 들어오긴 하는데 나가는 속도도 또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6개월 차에는 돈의 흐름을 잘 유지해야 할수록 좋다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어서 조언의 부자의 그림 카드로 나온 조언점을 한번 이어볼 텐데요. 자, 에이스 소드. 네, 새로운 시작이 의미하고 있고 새로운 돌파구를 내가 찾아야 할 때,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놔야 할 때, 즉 지금은 창의적인 것, 아이디어, 새로움으로 당신을 위한 지혜의 빛이 비춰지리라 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생각들, 낯선 일로 이제는 새롭게 시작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일의 열정을 인해서 함께할 수 있는 합이 들어온다. 네, 새로운 1개월 차에 복이 들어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주역의 메시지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산화비, 꾸밈의 카드입니다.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되고 꾸밈은 소박해야 이롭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보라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3번 소울님들께는 최대한 네, 1개월 차는 사람과 인간, 사람의 관계로서 굉장히 좋게 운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올 때 최대한 바짝 네, 메꿔주시고 이제 그동안의 흐름은 조금 빨리 나갈 수 있는 흐름도 있기 때문에 그 뒤의 흐름은 내가 최대한의 좀 모을 수 있는 네, 그런 지혜로 잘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3번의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4번을 선택해 주신 우리 하늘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소울님들, 네, 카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4번을 골라주신 우리 소울님들께서는 저지먼트, 어떤 기다리고 내가 기다리던 어떤 소식이 있으셨나요? 자, 그동안 고대하고 노력해왔던 일들이 이제 결실을 맺는다. 곧 소식이 들려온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내가 손실을 많이 보았거나 투자 회수를 포기했었던 곳에서는 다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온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동안 어두운 터널 속에서만 있었던 사업이 갑작스럽게 빛을 보게 되고 장학금 지원을 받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는 프로그램의 합격 소식, 또는 법적 승소의 문제로 인해 그동안 고대하던 연락의 소식으로 내가 많이 힘들었던 부분들이 이제는 금전운의 물꼬가 트이는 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교회의 건물을 짓는 모습으로 최초의 숫자 3번은 우리가 완성을 의미해요. 자, 그 완성은 정부, 공기업, 대학과 같은 안정된 조직을 의미하면서 취업의 소식에는 합격을, 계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계약 성사가 이루어지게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금전의 흐름이 좀 부정적이고 좀 막막했던 그런 흐름이었다면 이제는 월급처럼 따박따박 안정적이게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서, 자, 월드카드는 21번 제일 메이저 카드 중에 완성을 의미하는데요. 월드카드로 목표를 달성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 완성된다, 성공한다라는 의미로 금전의 출처가 생기고 내가 행복한 결말을 매듭짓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을 이어서 우리가 1개월 차는 어떻고 3개월, 6개월 차의 흐름의 시기를 한번 이어볼게요. 자, 1개월 차에는 백지 카드로 아직은 움직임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백지 카드고요. 3개월 차부터 이제 다시 메이저 카드는 월드 카드가 위에서 보다시피 반복적으로 나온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21번 The World 카드는 금전적인 목표가 이제 달성이 된다. 완성 단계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현재 무언가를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으실까요? 그 단계에 있다면 이번에는 과감하게 이 3개월 차는 추진해 주세요. 내가 실행에 옮겼을 때 긍정적인 행복한 결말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더라면 이제는 그 보상을 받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프로젝트를 시작하시는 분들 사업에서도 이제는 큰 결실을 보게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원 안에 이렇게 원 안에 형국이 내 안에 매듭을 짓기 때문에 돈이 좀 잘 모이는 형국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굉장히 좋은 카드고 6개월 차에서는 아직 조금 더 불안한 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시점인 3개월 차부터는 내가 돈을 좀 차곡차곡 모아놓는 그런 흐름으로 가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부자의 카드의 좋은 점을 한번 이어볼 텐데요. 자, 19번 The Sun 카드가 나왔어요. 그동안의 어둠의 긴 터널에서 내가 밝고 빛나는 태양의 빛처럼 이제 해가 뜨고 점점 상승하는 운기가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지금의 이 운을 이어받아서 하시려는 일들을 자신감 있고 과감하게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신중하게, 아이가 아직은 발이 땅에 닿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하게 해주실 수 있는 점도 좋은 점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그로 인해 내가 주역의 메시지를 한번 이어볼게요. 주역의 메시지는요. 뇌산소과, 작은 지나침의 궤입니다. 작게 지나침은 괜찮아도 크게 지나침은 좋지 않습니다. 네.
지금에 있는 운을 잘 이용하시고 그동안의 어둠의 터널에 있었던 분들, 잘 과감하게 풀리지 않았던 분들은 이제 3개월 차부터 기다리던 소식을 받고 부름을 받고 계약이라든지 합격의 소식, 네, 성사가 이루어지게 됨을 의미하는데요. 이때는 내가 너무 큰 욕심보다도 지금의 운을 잘 활용해서 내 돈을 잘 모아둘 수 있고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도 지금의 행복을 잘 유지하시는 것이 좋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4번을 선택해 주신 소울님들, 네, 앞으로도 더 행복하시고 좋은 운명이, 잘 될 운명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